네, 안녕하십니까. 청년PD입니다. 자, 11월 32일 기사 가지고 왔고요. 요즘 국민의힘이 난립니다. 자, 한쪽에서는 계엄을 사과해라 라고 장동혁을 흔들고 있는 세력이 있고요. 한쪽에서는 한동훈이 당 게시판 조사 좀 하자라고 하면서 이제 한동훈 쪽을 공격하는 세력이 있고요. 지금 이 두 가지의 세력이 지금 엄청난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두 쪽난 국민의힘이라고 기사가 나왔거든요. 자, 기사 내용을 보시면은 계엄 사과를 요구하는 당내 목소리에 오히려 정부 여당 계엄 책임을 돌린 장동혁 대표에 대한 비판이 거센 데다 한동훈 전 대표 가족 연루 의혹이 제기된 당원 게시판 논란 조사 및 친한동훈계 인사를 겨냥한 당무 감사까지 겹쳐서 지금 엄청난 국민의힘의 내홍이 시작되고 있다라고 이제 기사에서는 말하고 있고요. 이러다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 없이 내년 6월 지방선거를 치르는 게 아니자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뭐 어쨌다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절연 없이 6월 지방선거 하면은 개발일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느낌이 오거든요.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이 있고 난 이후에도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더 올라갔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이제 뭐 윤석열 전 대통령 이제 탄핵을 하냐 마냐 할 때 국민의힘 지지도가 역대급으로 올라갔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기사의 내용이 조금 괜찮아서 가지고 오긴 왔는데 내용을 일단 한번 보시죠. 자, 친한계 쪽에서는 계엄 1년을 앞두고 당무감사 개시가 진짜 지금 우리 당에 필요한 것인가? 윤 전 대통령과 절연을 해가지고 외연 확장에 나설 시기다 라고 말하면서 빨리 절연해라 라고 나오는 입장이고요. 그리고 반대로 친윤석열계에서는 너희들이 분탕질을 주도해놓고 지금 이런 얘기할 사람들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당계의 정치적 목적이 아닌 당원들의 강력한 요구였다. 윤 전 대통령 면회는. 그리고 여당 대표직에 있던 자가 우리 정권을 흔들 목적으로 당계를 활용했다면 어찌 그냥 넘어가겠는가라고 말하면서 이제 맞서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계가 이제 당원 게시판인데 당원 게시판 의혹이 사그라들지가 않습니다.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리고 장 대표가 대구 집회에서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이렇게 말했거든요. 책임을 무겁게 통감하고 있다. 하지만 사과는 안 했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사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사과를 안 한 거죠. 그리고 자, 국민이 만들어준 소중한 정권이 두 번이나 임기를 채우지 못했다. 당이 하나로 뭉칠 수 있도록 앞장서서 희생하겠다라고 말하거든요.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 당에는 없었어요. 그동안. 맨날 민주당 이중대 소리 들어가면서 민주당 눈치 보고 이런 식으로 달려가다가 이제서야 당이 하나로 뭉쳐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방해하고 있는 세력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 그 장외 집회 보시면은 양향자 최고위원이 춘천 집회 무대에 오르니까 계엄을 반성해야 된다라는 입장의 최고위원이거든요. 그때 참석자들 사이에서 강한 고성과 야유가 쏟아졌었습니다. 그리고 김민수 최고위원이 올라와서 우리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들은 이제 입 좀 다물어라 라고 말하니까 엄청난 환호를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언론 플레이가 너무 심각합니다. 대다수의 국민이 생각하는 걸 언론으로 내보내야 되는데 뭔 말 같지도 않은 언론들이 자꾸 막 이상한 기사를 내는데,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재판을 풀 영상으로 제발 한 번이라도 보십시오. 다들. 이거 재판이 정상적이라면 탄핵도 안 됐었고 탄핵도 안 당했었을 거고, 지금 내란 혐의 이거 절대로 유죄 나오지 않습니다. 모든 증거가 다 빠그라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뭔가 되게 난리가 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 한 명의 미꾸라지로 인해 가지고 뭔가 난리 난 것처럼 보이는 거지 진실은 하나입니다. 어차피 아무리 흔들려고 해도 우리 국민의힘은 이제는 진짜 뭉쳐야 될 때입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개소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장동혁 당대표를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시다. 제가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진실은 통합니다. 어디가 진실인지 곧 밝혀질 겁니다. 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저와 생각이 분명히 다를 수 있거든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